안녕하세요, 모모입니다. 제가 오늘 실시간을 켜봤어요. 세 번째로 엔뉴는 구독자가 5명? 구독자가 적어서요. 헤로님 구독자가 100만 명? 헤로님 안녕하세요. 반모 받나요? 나도 11년야. 친하게 지내자. 네, 해보시던가요. 화가 난 엔뉴는 복수를 하기 위해 구독자가 60만 명이 됐다.
안녕하세요, 엔둥이들 엔뉴입니다. 구독자 60만 명 정말 감사드려요. 아론님 안녕하세요. 냄 대유 나랑 심야에 친하게 지내자. 오늘은 반모 다 받을게요. 헤로님 안녕하세요. 네, 대유 나는 심야에 친하게 지내자. 님이 저 구독자 5명일 때 윰차하셨잖아요. 기억 안 나요? 캡본 보여드려요? 전 증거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사과하면 아무도 안 받아줘요. 제가 그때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알아요? 차란이나 맛있게 먹고요. 저격 신고 실패합니다. 기대하세요. 고마워. 저 이제 실시간 끌게요. 안녕.
엔뉴는 구독자가 더 많아져 70만 명이 됐고 모모는 저격신고 실패를 당해 유튜브를 접었다고 한다.